Welcome back to my YouTube, carswarspak. 현대 그랜저 세단 2026 자동차 반짝임 A New Standard for Luxury. 현대 그랜저 2026 모델은 진정한 럭셔리 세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디자인, 성능, 편의성을 모두 한 단계 끌어올렸습니다. 외관부터 시작하면 그랜저 2026은 완전히 재설계된 전면 그릴과 날렵한 LED 헤드라이트가 조화를 이루어 강렬하면서도 우아한 이미지를 만들어냅니다. 전면 범퍼와 크롬 장식은 현대적이고 세련된 감각을 강조하며 차체 라인은 부드럽게 흐르면서도 역동성을 느끼게 합니다. 특히 측면에서 바라본 실루엣은 스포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비율을 보여주어 단순한 세단이 아니라 움직이는 작품 같은 느낌을 줍니다. 오고 있는 자동차 원석, 실내는 현대 그랜저 2026의 진정한 매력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운전석에 앉으면 넓은 공간감과 최고급 소재가 주는 편안함이 즉시 느껴집니다. 대시보드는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일체화되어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주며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로 운전 중에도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시트는 고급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고 전동 조절 및 마사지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어 장거리 운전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뒷좌석 공간도 충분히 넓어 성인 3명이 앉아도 여유로운 공간을 경험할 수 있으며 열선 및 통풍 기능이 있어 사계절 내내 최적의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별 소파와 전등, 엔진과 성능 면에서 현대 그랜저 2026은 여러 옵션을 제공하며 효율성과 파워를 동시에 잡았습니다. 기본 모델은 2.5L 가솔린 엔진을 탑재하여 일상적인 운전에서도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고급 트림에는 3.5L V6 가솔린 엔진이 적용되어 300마력 이상의 강력한 출력과 부드러운 가속 성능을 보여줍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 효율을 극대화하여 친환경 운전을 원하는 고객에게 이상적입니다. 최신 8단 자동 변속기와 전자식 주행 모드는 빠른 변속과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하며 서스펜션과 차체 안정화 시스템은 도심과 고속도로 모두에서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로켓 렌치, 안전 기술도 현대 그랜저 2026의 중요한 강점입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경보 등 최신 ADAS 시스템이 기본 탑재되어 운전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했습니다. 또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과 내비게이션 연동 기능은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를 최소화하고 사고 위험을 줄여줍니다. 차량 외부 센서와 카메라는 360도 view를 제공하여 주차와 저속 주행 시 뛰어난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이런 첨단 안전 기능들은 단순히 기술적 장치가 아니라 운전 경험 전체를 한층 더 신뢰할 수 있는 수준으로 끌어올립니다.
방폐 고압 주의. 편의성과 연결성 측면에서도 현대 그랜저 2026은 동급 최고 수준입니다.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블루투스, 무선 충전 등 다양한 연결 옵션이 제공되어 스마트폰과 완벽하게 연동됩니다. 또한 차량 내 와이파이 핫스팟 기능과 USB-C 포트는 모든 탑승자가 항상 연결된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음성인식 시스템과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운전 중 시선을 도로에 유지하면서 필요한 정보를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실내 조명과 오디오 시스템 또한 고급 브랜드와 협업하여 음악 감상과 조명 분위기 설정에서 프리미엄 경험을 제공합니다. 음표 전구, 디자인과 색상 선택에서도 현대 그랜저 2026은 탁월합니다. 기본 제공 색상 외에도 메탈릭, 펄, 마감 처리된 특수 색상까지 선택할 수 있으며 특히 블랙 스텔스, 화이트 펄, 그레이 메탈릭은 가장 인기 있는 옵션으로 꼽힙니다. 외관 색상과 실내 소재의 조합은 고객의 개성과 취향을 최대한 반영할 수 있게 설계되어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나만의 럭셔리 공간을 만드는 느낌을 줍니다. 검은색 하트, 흰색 하트, 현대 그랜저 2026은 연비, 주행 성능, 안전, 편의성, 디자인 모든 면에서 동급 최고 수준을 자랑합니다. 가격대는 다양한 트림 옵션에 따라 달라지지만 제공되는 기술과 럭셔리 경험을 고려하면 충분히 합리적입니다. 경쟁 모델과 비교해도 그랜저는 단순한 세단을 넘어 프리미엄 라이프스타일을 제공하는 차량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모델은 특히 남녀노소 모든 운전자가 만족할 수 있는 균형 잡힌 선택입니다. 자동차 트로피. 마지막으로 현대 그랜저 2026은 단순한 차량을 넘어 기술과 디자인, 안전과 편의성을 모두 아우르는 완벽한 럭셔리 세단입니다. 도로 위에서 존재감이 뚜렷하며 운전자에게 자신감과 안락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최신 차량 구매를 고려하는 분들에게 현대 그랜저 2026은 반드시 주목해야 할 모델이며 한 번 경험하면 잊을 수 없는 주행과 럭셔리 경험을 선사합니다. 현대의 혁신적인 기술력과 세심한 설계가 결합된 이 차량은 앞으로 몇 년간 한국 시장과 글로벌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을 것입니다. 별 오고 있는 자동차.